용석 씨 많이 먹잖아.
야, 내가 많이 먹는 거.
<laughs> 많이, 아니 원래 닭백 오리백숙 했더니 다섯 명 먹을 수 있대. 근데 한 시간 반이 걸린대.
예, 아우.
그러니까 너무 그 너무 시간이 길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앉아.
예.
자.
야, 야, 이쪽으로 된다. 아우, 그, 아우, 날씨가 뜨거워가지고요.
그런데 그래갖고
그게 굉장히 잘 칩니다. 예.
그래갖고 그거는 어?
야, 이거 진짜 잘 쳤어, 이거는. 또, 이 더운 날, 이거 친구 진짜 잘 친 거야, 지금만.
그럼 그래갖고 자 봐봐.
예.
낙지 이 인분에다가 있잖아.
예.
어? 아, 낙지 그거에다가 그 다음에 저거 낙지 이 인분에다가 김밥 이 인분에다가 또 해물파전에다가 <laughs> 어.
예. 예. 이전 뒤에서 좋다는 사람도 있겠지, 뭐.
응?
뒤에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, 뭐. 나는 그냥, 와. 밥 조지다, 뭐. 와, 진짜 오늘 많이 사왔네요.
응. 그런 것 같아도 벌써 다 먹어가잖아.
<laughs>
응.
음, 아, 좋다. 바람이 진짜 좋다. 음. 이거 또 같이 비, 전화기 온다니까요.
아, 그래도 아침에 햇빛 없을 때 잘했다.
예. 어제, 야, 그거, 그거 먹고, 야, 바로 자, 바로 잠이 왔어요. 바로 잤어요. 불도, 불도 켜놓고 잤다니까.
어. 아.
어제 한 이만 보고 그러는데, 제가. 예.
하긴, 그, 그거 또 골랐죠.
예, 예, 걸어갔으니까. 토요일날 이리 와서 여기 오시겠네. <laughs> 여기 와서 사, 음.
어디 안 가면, 넌,
집에 있으니 뭐합니까?
좀 다른 데 안 가면 일로 와.
음.
와갖고 고기 구워 먹고 가면.
<laughs> 볼까요?
응.
아유,
저 산을 짤, 마지막 한 산에 아무도 안 들어갔는데 저 산 사람이 있을까?
글쎄요. 강삼이란 게 워낙에 하면, 그 조건이 맞아야 되니까. 송이버섯도요, 팔 분 능선에 나와요.
응?
소나무 있는데 팔 분 능선이에요.
음.
그 낮은 데는 없어요.
맞아.
거긴 또 비 많이 오면 안 돼요.
아, 진짜?
예.
맞아. 비도, 뭐, 적당히 해야 되고, 그거는 진짜.
예, 그렇죠. 예.
일본 사람들이 고기를 그렇게 좋아하잖아.
예.
그 좋은 송이는 옛날에 한국 거 다 사가고.
예.
그 맛이.
몸에 좋은 톳도, 톳, 톳 있잖아요.
음.
톳이 그게 몸에 그게, 그게 좋다네요.
어.
그게. 근데, 그것도, 톳, 예.
아, 톳.
그것도 좀, 예.
바, 바다에서 채취하는 거.
아, 예, 예. 옛날 해녀들이 그거 뭐, 비벼 먹고 했잖아요.
음. 음.
그래서 해녀들이 건강한 게 그것 때문에 건강하다 그러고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그것도 전량 옛날에, 옛날에 일본에 많이 수출 많이 했어요.
음.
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저철, 수출을 했다니까요.
음.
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 대우 봤대요. 세계 무역기구에서 우리나라 선진국으로 했대. 개발도상국이 아니고. 그게, 예.
아닌데?
저기요.
뭐 선진국이죠.
무슨,
이제는 삼만 달러에 뭐
음, 뭐,
세계 무역 십이 안에 무조건 들 거예요.
음. 괜찮지, 이거?
음, 음,
그렇구나. 영양가는 과일 빼고 공부를 섭취한 거야.
음, 그렇죠.
감, 좀, 한감 많이 달렸더라고, 보니까.
네.
김밥 몇 줄 먹었어?
내가 내일 먹었을걸요?
아니, 본인 몇 줄 먹었냐고.
제가요?
어, 김밥 네 줄 먹었다고?
예. 음, 내가 다 먹으면 드시면 돼요.
네 개? 아니, 아니. 아니, 총 그렇게 안 많은 거. 내가 두 개 먹었는데?
제가 뭐 세 개 먹, 뭐, 몇, 몇 먹나?
두 개 안 먹었어?
모르겠어요.
응.
모르겠어, 이거.
김밥 맛있대.
음, 맛있어요. 음.
이건 미니마트에서 파는 거야.
음.
삼겹살 우리 둘이 배부르게 먹으려면은 십 인분은 먹어야 되겠다.
무슨 인분 먹어요?
십 인분 해봐야 두, 두, 아, 진짜?
예. 난 사 인분이 많이 먹을 것 같은데. 예.
혼자?
예.
백이십 그램 였으니까는,
제가 한 그릇 못 먹었다니까요. 그때 삼겹살 구웠는데 한 그릇 못 먹겠다니까.
음, 그럼 사 인분이거든.
음, 예. 음.
한 그릇 혼자 못 먹는다고?
그거 못 먹어요.
진짜?
한 그릇은 이십, 그, 그, 사 인분이잖아요.
나 이런데 야외에서 먹으면 혼자 두 근 먹었겠는데.
<laughs> 누가 먹는다고요? 음.
나중에 영수 씨 두 근 사갖고 고기 먹자 그러면 영수 씨는 한 개도 못 먹는 줄 알아.
왜? 왜? <laughs> 예.
해봐야 팔 인분밖에 안 돼.
음.
아이씨. 양 작게 주는 데는 백이십 그램 한 데는 한 십 인분 되네.
여기 맞아. 더 있잖아요. 그 이런, 이런 데는 다 삽으로 뒤집어 버릴 거야. 그, 그 채소 있는데 그런 부분만 좀 뽑으면 돼요.
음, 음, 어. 차지 않나? <laughs>
조금 더 기다려요. 진짜 오래 올 거예요. 음. 아, 그 맛까지 다행이다.
어?
아, 그 맛이 있어 다행이야.
어? 다행이지. 진짜 그늘 없이 술 노래 못해.
못해요.
뜨거워갖고.
한 시간도 못해요.
어, 너무 뜨겁고, 타, 그, 물 때문에 너무 심하게 돼.
음.
그래, 그늘막 해놓는 게 맞아. 무조건 해놔.
네.
꼭, 양꼭다리 맛있는 건 내가 먹었어.
어. 어, 더 드세요. 네.
아, 밥은 내가 별로 안 좋아해.
음.
용서 씨가 잘 몰랐구나.
음.
내가
음.
어디 누구 집에 가든지 밥 많이 주는 거는 싫어해. 밥 작게 주고 반찬이나 다른 걸 많이 줘야 좋아하지.
음. 음. 고기하고.
나는 밥은 많이 못 먹어.
음.
비빔밥 먹어도 나물이나 이런 게 많지. 밥은 많지가 않아. 만약에 밥 한 공기 먹을 것 같으면 나물하고 그거 있잖아.
음. 그렇죠. 예.
다섯 배, 일곱 배는 돼야 돼. 와, 이제 많이 받았다. 이제 끌까?
아, 더, 더 해야 돼요.
아, 좀 더 받아야 되겠다.
좀 더 받아야 돼요.
음.
저 선에서 약, 요 선까지.
어, 음,
요 선, 요 선이 제일 낫고, 저, 저 선 낫고, 저, 저기 하려면 한 요만큼 잡아야 돼.
음, 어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탄탄하게 되는 거야, 이렇게.
그, 그렇죠.
어, 물이 딱 압력 때문에.
예.
아, 일 잘한다. 그 뭐, 그, 그, 일을 잘해, 진짜.
이거 뭐가요?
그지?
에이, 잘하겠네, 뭐.
좀.
아, 그 땀이, 땀 흘리니까 정신이 없어. 근데 내가
오늘 한 일 킬로그램 안 빠졌을까? 몸무게?
밥 먹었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사람 일 점 오 킬로그램 쪘어요.
또 먹고 <laughs> 우리가 너무 잘 먹어갖고 안 그래?
마약 일 킬로그램 쪄서 영 점 오가요. 어, 네.
아까 계란도 먹었잖아 또.
음, 네.
아, 또, 응,
근데 일하는 건요, 왜 사람이 일한다고 해서 살이 안 빠지냐면 잘 먹을 수밖에 없어요.
응, 응. 그렇지.
일할 때는.
돼지를 한 마리 잡아갖고 멧돼지 좀 잡을 수 있겠나? 혼자 잡을 수 있어, 이게 멧돼지.
<laughs> 그러다 멧돼지에 물려가면, 물려가면 제가 없, 없으니까 연락하지 마세요.
<laughs> 이, <laughs> 어.
<laughs>
아니지, 그거 그때 용석 씨 본 외계인이겠지. 저, 하면은 나무 뒤에 딱 숨어서 뒷발차기 하면 되잖아.
네. 네, 뒷발차기.
가갖고 끈 이제 올가미를 갖고 묶어갖고 다 해놓고 잡아놓고 나 불러. 나는 먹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같이 스톱해도 내가 많이 먹는 거야.
예. 그, 그런 것 같아요. 어, 근데 많이 먹고도 전부 살이 안 찐다는 것도 좀 이해가 안 가요.
응.
<laughs> 그만큼 운동을 많이 하, 많이 소비를 많이 하신다는 거겠죠.
알지? 체질이 원래 살이 덜 찌는 체질이야.
어, 더위도 덜 타고.
내가 내 체질에 우리 정의사나 본인 같았으면 내가 한 백 킬로그램 됐을 거야 벌써.
예, 예.
비만 되고 배가 예뻐.
그래서 그래 먹으면요.
그나마 내가 내 또래, 내 또래, 내 몸에 비해서 먹는 양이 내가 최하 두세 배는 넘어.
네, 네,
봐도 그런 것 같잖아, 안 그래?
예,
점심 때 나오는 식사들 있잖아.
네.
그게 양이 작아, 나한테는.
어, 그렇죠.
근데 어떤 사람 양이 많다 그러고.
이리, 이리 먹으면 아가씨 다섯 명 먹, 다섯 명 먹어도 다 못 먹어요.
못 먹어, 다.
아가씨 다섯 명.
자, 이 김밥만 해도 우리 다섯 줄인가 여섯 줄 됐잖아.
어, 어, 예, 예, 예.
여섯 줄 됐지?
아,
밥 이렇게 많이 했다가, 이따가 또 계란찜 있지?
음, 음, 음.
이것도 이 인분짜리 이거 있었지?
그러니까.
샘물, 응.
<laughs>
계란찜 있지?
아이고야. 아, 진짜 오늘, 오늘 날 잡아가 이거 한 거 잘, 잘했니? 음. 잘한 것 같아. 음. 어제 갔으면 비 오고, 그죠? 음. 이거 하도 뭐하고 철수했어.
아, 더 먹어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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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먹었어요. 아, 진짜 배불러.
<laughs> 배가 산만해, 이만해졌어.
이거 정말 하니까 지금. 진짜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대단해, 진짜. 야.
라면 끓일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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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먹어. 왜?